안녕하세요. 오늘은 12시가 지금 방금 지났기 때문에 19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전 6시쯤에 일어나서 바나나랑 키위랑 먹고 운동 가서 운동하려고 했는데 아직 담 걸린 게 안 풀려서 운동을 할 수가 없었어. 이따가 스트레칭하고 집에 오는 길에 전기구이 통닭 사서 왔습니다. 벌써 반 먹었고 전기구이 통닭이 지금 올랐어요. 올라서 우리 동네 13,000원? 다 각자 동네마다 다를 텐데 13,000원 정도 하는데 그거를 반은 운동 갔다 와서 먹고 그리고 반은 몇 시간 있다가 먹습니다. 그게 제 하루 먹는 거에 다예요. 아침에 바나나 먹고 그거 먹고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벌써 한 3kg 빠졌습니다. VIP님이 오시면 밥 먹지, 조금 지나서 바로 커피숍 가서 커피랑 디저트 먹지, 그리고 저녁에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는데 거의 먹지. 그러니까 살이 엄청 쪄갖고 82.6? 돼본 적이 없는데 82.6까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몸무게를 한 5, 6kg 빼야 됩니다. 어떤 분이 저한테 코인 하나고 했는데 제가 코인을 진짜 빨리 시작했어요. 업비트가 처음 오픈했을 때 막 사람들한테 10,000원씩인가 줬나? 그럴 거예요. 10,000원이었나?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리고 그거 받아서 저는 그때부터 했거든요. 그때가 비트코인이 200만 원이 얼마 안 했어요. 그때부터 했었는데 초반에 돈을 진짜 많이, 진짜 많이는 아니구나. 한 몇 천만 원 땄어요. 그래서 내 친구가 있는데, 친한 친구가, 그래서 그 친구가 뭐 연락하다가 뭐 하냐 그래서 뭐 이런 거 이런 거 한다 그래서 너도 뭐 남는 돈 있으면 1, 200만 원만 해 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걔가 그렇게 해서 조금 벌었어. 몇만 원씩 버나 봐요. 자기 혼자 이제는 내가 그냥 그만큼만 하라고 했는데 자기 혼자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하면서 10,000원, 2만 원씩 버는 게 회사원이니까 재밌었나 봐. 그렇게 하다가 한번 비트코인이 알트랑 다 같이 대폭락했어요. 1년이 지나서 6개월이 지나던가 하여튼 그 다음에 그때 징징대기 시작하는 거예요. 뭐 어쩌고 저쩌고 징징징징징징 뭐 얼마나 날렸다 뭐 얼마나 날렸다는데 그게 100만 원인가 였어요. 근데 이거 주고선 이 새끼한테 이 소리를 안 들어야 되나 그 생각까지 했는데 그냥 자기도 그냥 뭐 날 원망한다기보단 그냥 징징거리는 거였으니 뭐 그렇게 해서 그 친구 그렇게 하고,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그 누구한테도 비트코인 하라고 말 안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비트코인이 뭐 슈팅이 위로도 나오고 아래로도 나오잖아요. 그러면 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을지 대충 예상해서 그 정도 가격대 뭐 500이면 500, 300이면 300 이렇게 걸어놔요. 뭐 도지든 뭐 비트코인이든 뭐 다른 거든 걸어놓고 거기에 오면 터치하고 올라가거나 터치하고 계속 쭉 내려가잖아요. 거기에 오면 매수가 됩니다. 그러면은 매수되는 즉시 매도할 포인트를 잡아서 거기다가 이제 매도 포인트 걸어놓고 안 봐요. 왜냐면 이게 보면 오래 해보니까 보면 자꾸 내가 그거를 내 마음대로 올려. 아, 여기까지 이거 넘어갈 것 같은데, 내가 그 지정해 놓은 가격이 넘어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덫에 빠지는 거야. 그래서 무조건 그냥 딱 어느 정도 선. 그래서 많이 거래가 안 돼요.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. 그렇게 하고, 예전에 비트코인을 진짜 미친놈처럼 할 때 어느 정도였냐면, 집에서 그 당시 때 오피스텔 살 때였는데, 오피스텔에서 나올 때 매수하고, 커피숍이 있어요. 걸어서 오피스텔에서 제가 제 매장까지 한 1분? 1분 30초밖에 안 걸려. 내려와서 이제 커피숍에서 커피를 사서 딱 받고 다시 딱 본 순간 2천만 원이 마이너스. 거짓말이 아니고 심장이 쿵쾅쿵쾅쿵쾅. 왜냐면 이건 1분 만에 작살났잖아. 천천히 작살나면 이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. 뭐 아실 거예요. 이게 고통을 아주 천천히 주다 보면 내가 내 몸속에 바늘이 이만큼 들어왔는지 몰라. 근데 한 방에 이만큼을 푹 찔러 넣으면 알죠. 그래서 그때 막 그렇게 하고, 그걸 다시 보려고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또 막 하고, 그 당시 때 저 정말 미친놈이었어요. 내가 생각해봐도 너무 미친놈처럼 했는데, 그때 그렇게 하고 거의 원상 몇천 몇백 단위로 계속 거래했었고, 종합적으로 많이 땄을 때가, 이거 아무한테도 말 안 했는데 비트코인으로만 한 8천? 7천 정도 땄어요. 그런데 아까 말한 대로 이게 정신이 나가니까 계속 그렇게 거래를 하고 뭐 1억 단위로 막 거래를 하고 막 이러니까 10% 20%만 빨아줘도 1,000만 원, 2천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. 주식도 뭐 내팽개치고 뭐 아무것도 사거나 이런 거 없이 무조건 비트코인이야. 그리고 잠을 잘 수도 없고, 주말에 그 당시 때 주말에 항상 많이 빠져서 예전에는 아 이거 스트레스, 그때까지 못 팔면 팔아도 스트레스, 사도 스트레스. 그래서 그때 막 많이 잃고 해서 거의 한 지금까지 한 땄으면 한 2천 정도 전후 될 것 같아요, 비트코인은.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계좌에는 1,000만 원인가 정도 넣어두고 그냥 뭐 간단하게 걸어놔요. 안 되면 말고. 그렇게 해서 이제 걸려서 이렇게 매수한 게 한 2년 동안 한 그렇게 해서 잃은 적은 없습니다. 최근엔 비트코인 사고 싶긴 한데 모르겠어요. 아직도 나는 비트코인에 대한 뭐라 그럴까, 확신이 없다고 해야 할까? 비트코인 살 거면은 다른 주식을 사도, 미국 주식을 사도 비트코인만큼 올라요. 근데 왜 굳이 비트코인을 사지? 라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제 지금 미국장이 시작하기 한 10시쯤인가? 9시쯤인가가 이 정도 금액이었는데 좀 전에 이렇게 1,000얼마가 날라갔습니다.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은 하는 겁니다. 돈을 많이 넣고 투자 많이 하고. 근데 이게 감당이 안 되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 분들은 진짜 안 하는 게 좋아요. 아니면 폭락장에만 매수하는 게 좋아요. 지금 같은 경우죠. 국장 지금 개박살이 났으니까 이럴 때 내가 1,000만 원어치 사고 싶으면 잘 생각해보고 미래를 잘 생각해봐야 돼. 이게 인터넷에 떠도는 그 뭐 아저씨들 말 듣고 사면 후회하게 돼 있어. 참고는 하되 그걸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대부분 나도 망한 게 예전에 국장으로 마이너스 빠진 게 뭐 염블리, 배터리 뭐 이런 아저씨들, 그 전에 막 이런 아저씨들 있었잖아요. 그 당시 때 내가 원래 좋아했던 주식들은 그렇게 마이너스를 안 봤어요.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였어. 그런데 그 사람들 말 듣고 몇 개 들어간 게 있는데 그게 진짜 최악으로 마탱이가 간 애들 몇 개 있었고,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들 말 듣고 뭔가를 나 그 배터리 아저씨인지 배 아저씨인지 그 사람이 배터리 이야기할 때, 와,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전부터 그 사람 아래다 댓글 이렇게 말하는 거 감당 가능하냐고. 그래서 막 사라고 사라고 지금 뭐 최저점이다 뭐 사라고 사라고 할 때부터 계속 떨어지고 있죠. 그냥 내가 봤을 때 미래에 이런 것들이 좀 괜찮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. 막 따라서 산다기보단 지금 오르지 않아도 미래 10만원, 20만원, 뭐 100만원, 200만원, 뭐 1000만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회사에 넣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렇게 해서 예전에 배터리도 너무 빨리 샀다 팔았고, 배터리 제가 삼성 배터리를 얼마에 샀었지? 10만원 안 할 때 샀어요. 8만, 7만원인가 할 때 샀었어요. 그때 산 이유가 그 당시에 제가 샤오미에서 나온 쉐그웨이 그 비슷하게 생긴 거 나인봇인가? 하여튼 그게 있었는데 그거를 샀을 때 제 친구들도 아마 알 거예요. 제일 먼저 샀어요. 거의 우리나라에 500대인가 밖에 안 들어왔을 때 샀는데 이게 너무 좋은 거야. 너무 신세계야. 그래서 이거 괜찮겠는데? 하고선 그 당시 때 이걸 살려면 뭘 사야 되지? 그 당시 때 샤오미 아마 주식이 있었나? 없었나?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없었을 거예요. 찾아보지도 않았고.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뭐지? 뭐 생각하다가 그 당시 때 배터리, 배터리다. 그리고 전기차도 뭐 조금씩 조금씩 그 당시 때 이야기가 나올 때요. 배터리는 미래 산업이다. 샀어. 1년인가 2년 지났는데도 계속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다가 조금 올랐을 땐가 내가 30인가 40% 정도 그 정도였나? 하여튼 그 정도 비슷하게 수익이 나고 팔았습니다. 근데 그 다음부터 SDI가 계속 오르더니 지금까지 올랐죠. 그리고 좀 지금 내려가고 있고. 그런 것처럼 자기가 생각했을 때, 아, 미래엔 이런 게 괜찮을 것 같아. 미래에 이런 건 지금 사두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자기가 생각했을 때. 제가 배터리 막 올라갈 때도 그때 저는 반도체를 샀어요. 그래서 반도체가 그 당시 때 갑자기 빡 올라갔을 때 제 아마 사진 내에 있을 텐데 제 국내 주식 계좌가 마이너스 거의 8,001억까지 갔던 게 반도체 때문에 플러스 5천까지 가까이 됐었다가 내가 그거 안 팔고 뻘짓하다가 지금 마이너스 8천까지 왔, 이런 거예요. 자기가 생각했을 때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를 알아보고 투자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. 그것도 좀 오래 미리 조금씩 사둔다. 지금 배터리 조금씩 사둔다. 뭐 이런 느낌. 지금 배터리 작살난 분들은 거의 기본빵 50% 이상은 다 작살났죠. 저도 배터리 하나 LG랑 에코프로랑 고민했어요. LG 사고 싶은데 근데 인터넷에 에코프로 많이 사고 LG 하나 샀습니다. LG가 그당 에코프로 마이너스 지금 30% 날 때 LG가 플러스 40%인가까지 올라갔어. 지금 LG 많이 내려왔는데 그 내 판단 하나가 주식 계좌를 박살내기도 하고 플러스 되기도 합니다.
그러면 할 말이 없어. 내가 선택한 거니까. 근데 이게 자꾸 뭔가를 보면 현혹돼. 가급적이면 안 보려고 저도 하는데 그걸 보게 되면 현혹돼서 들어가 지금? 지금이야? 한순간 아래로 그냥 와르르르. 그래서 주식 하려고 하는 사람, 한다고 한다는 사람들한테 아 그냥 시작할 거면 이제 그냥 미국 주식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다는 말을 제가 어제 했죠. 국내 주식에서 돈 벌면 미국 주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사고 싶은 거, 좀 저평가돼 있는 거, 그런 거 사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오늘 제 미국장은 박살이 났습니다. 미국장도 변동이 심해서 예전보다, 왜냐면 트럼프, 머스크 이 두 사람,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영역에 있는 이 두 사람이 지금 리더로 뽑혔기 때문에 <laughs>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다 정리하고 좀 쉬다가 이제 괜찮겠다 싶을 때 들어가도 되고. 나는 비트코인도 어떻게 생각하면 쫙 올렸다가 트럼프 형님이 규제를 할 것 같아. 집 팔아먹고 규제를 빡 때리고 나중에 또 떨어지면 <laughs> 다시 풀면 되지 뭐, 이런 식 아닐까요? 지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언젠간. 그래서 난 무서워. 4년 동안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는 사람이잖아요. 와, 오늘 진짜 말 많이 했네. 이거 편집 어떻게 하냐. 그럼 오늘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